우리나라 부산에서 매우 중요한 플라스틱 국제협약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이 협약이 반드시 세계 플라스틱 문제 해결을 위한 구속력이 있는 협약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릴레이 국토종주 대행진을 벌이는 시민들이 있는데요. 바로 플라스틱에 갇힌 지구를 구하는 시민 대행진, 소비자 기후 행동입니다. 이 주 동안 전국 곳곳의 시민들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는데요. 오늘은 대구로 갑니다. 대구 두류공원. 소비자 기후행동 대구 경북지부 김현미 팀장님 지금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소비자 기후행, 네, 소비자 기후행동 대구 경북지부 팀장 김현미입니다.
네, 예. 예, 선생님 막 현장음이 쟁쟁하게 들리는데요. 저희 청취자분들께 지금 어디 계신지 두류공원인가요?
네. 아, 네. 두류공원으로, 네, 마치고 이제 정리 중입니다.
아, 네.
네. 네.
반갑습니다. 그 두류공원이 놀이공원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 뭐 대구의 랜드마크 팔삼타워에서 보는 야경도 예쁘다고 하던데요.
네. 네.
이렇게 많이 모이는 장소에서 대구 시민들이 플라스틱 문제에 얼마나 관심을 갖고 계셨는지 바로 느껴지셨을 것 같은데 시민들 반응이 어땠나요?
네, 대구 두류공원은 이게 대구 중심의 가장 큰 공원으로 야외음악당, 문화예술회관, 도서관 등의 문화시설과 야구장, 테니스장, 인라인 스케이트장, 수영장 등 이게 체육시설들이 특화되어 있는 곳으로 지역 주민들이 안전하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평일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운동하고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고 도로가 아닌 공원 둘레길이라 안전사고 위험성을 고려하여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대표님과 여러 번의 사전 답사를 통해 엄선한 장소랍니다.
아,
야외 행사라 네, 혹여 비가 오지 않을까 노심초사 걱정을 많이 했어요. 네, 다행히 날씨가 맑아서 좋았습니다. 그간 여러 채널과 이제 환경연대단체를 통한 홍보로 저희가 예상했던 인원보다 많은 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셨고요. 행진하는 동안 대구 시민 많은 분들이 만났는데요. 어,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어, 맞아, 플라스틱이 문제지 하면서 맞장구 쳐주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네.
대체로 많은 관심과 호응을 주셔서 즐겁게 행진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예, 사진 보니까 뭐 정말 햇살도 짱짱하고 날도 좋고 모이신 분들 표정도 밝고 정말 활기차게 하셨던 게 느껴지는데요. 청취자 여러분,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 대구 소비자기후행동 회원분들 또 시민, 대구 시민들이 어떻게 행사를 했는지가 생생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대구 경북 지역 두류공원이 그런 곳이구나. 다음에 한번 가봐야겠네요, 여기.
네.
대, 대구 경북 지역이 플라스틱 없는 장보기, 공장 지붕에 태양광 발전 시설 설치하기, 또 포항에서는 지열 발전 연구, 이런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에 대해서 꾸준히 목소리를 내온 도시라고 들었는데요. 그 우리 지역에서 소비자 기후행동은 이런 것도 했다 하고 저희에게 어, 알려주실 만한 게 있다면, 플라스틱 문제 해결을 위해서 뭐 독특하게 시도했던 방법이나 이런 게 있었다면요.
아, 네. 이번 행사를 통해서 이게 대구는 도, 도심 내에 이게 섬유 공장이나 제조 공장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 옷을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합성 섬유도 플라스틱이라는 점을 강조하여서 표현을 했습니다. 그 밖에도 이제 이번 행사를 계기로 대구 지역의 이제 환경 단체들과 플라스틱 문제에 뜻을 함께하고 십일월 이십오일 국제 플라스틱 협약의 중요성을 한 목소리로 전달하고 협업할 수 있는 자리가 되어 더욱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청취자분들이 어, 공사이구님은 젊을 때 대구 두류공원, 대구 타워 이런 데 갔었는데 방송으로 들으니 반갑습니다. 엄진님 <laughs> 그러고요.
아, 아, 네.
예. 또 저희 대구에서 항상 애청자분이 계세요. 보내주시는 현영화님이 와, 오늘 대프리카 나오는군요 하고 플라스틱 행진 화이팅 또 문자를 보내주셨는데요.
아,
그, 예.
감사합니다. 네.
이번 릴레이 행진에는 물론 성공적인 아이엔씨 오 차를 향한 오 차 그 부산 회의를 향한 염원도 담았지만 사실 그 바탕에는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자 시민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그 메시지가 있잖아요. 플라스틱 사용을 줄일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시민들에게도 또 보여주셨다고 했는데 특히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거 청취자분들께 소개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플라스틱을 재활용으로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실천 방법, 방법들은 이게 누구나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뭐 장바구니나 텀블러를 이용하기, 그리고 일회용품을 줄이기, 그리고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고 대체 용품들을 사용하고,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고, 그리고 일반 쓰레기도 줄이고, 채식하기 등 이런 실천할 수 있는 방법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식생활도 기후 위기도 유치원부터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소비자 기후 행동이 특별한 게 아니고 이게 일상적이고 누구나 다 행할 수 있다면 이 뜨거운 지구도 정상화되지 않을까요?
네, 그러네요. 또 지금 베트남에 있는 윤세호님은 김현미 팀장님 목소리가 이쁘십니다 하고 또 문자를 넣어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가장 중요한 이번 행진 목적지인 아이엔씨 오 차 협약 빼놓을 수 없을 텐데 이번 협약에 대해서 기대하고 바라는 점 있으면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플라스틱 재활용으로 이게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플라스틱 오염을 종식하고 탄소 배출을 줄이는 가장 큰 효과적인 방법은 생산량 자체를 감축하는 것이라고 해요. 우리 정부와 각국 대표들은 더 이상 협상을 미루거나 이해관계자들의 눈치를 보지 말고 십일월 이십오일 플라스틱 협약에서 구속력 있는 협약이 성안되는 이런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 이것이 우리가 지금 행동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팀장님, 아유, 막 힘찬 목소리 들으니까 저희도 힘이 나네요. 오늘 고생 많으셨는데 이렇게 귀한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현장에서 또 좋은 시간 계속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응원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소비자 기후행동 대구경북지부 김현미 팀장님과 함께했습니다. 팀장님 감사합니다.